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근데 큰일 난 게 내가 이거 첫 번째 판 할 때도 오십 점이었는데 이거 끝났는데도 또 오십 점이면 어떡하냐? 아, 미치겠네. 아, 돌겠네. 아, 이제 top 뭐 남았지? 아, 아, 근데 이게 사일러스인데 다이애나 해도 되나? <clears throat> 야, 이 새끼 설마 에이피 샤코는 아니겠지? 아, 근데 보통 저러고 저거 수학 들면은 에이피 샤코인데. 비세요? 아, 씨발, 강, 빨간 강 타면 또 에이피 맞는데, 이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.
아, 큰일 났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와드 한 거 같은데, 여기? 아, 이걸 못 타. 아, W! 아, W 썼는데, 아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예?
적 더블 킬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이걸 이득을 봐?
거짓말은 이제 그만.
아, 근데 세긴 세다, 다이애나. 왜 이렇게 세냐, 뭔가. 존나 세네. 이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신감이. 프라이 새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허! 와, 이게 다이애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오, 쉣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꼬르키 처음에 이 킬 먹고 시작하지 않았냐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떻게 된 일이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내가 큰일 났다. 진짜 얘 에이피 같네? 야, 이거 어떡하냐?
아, 나 딜보 보소? 탑다이애나 이거 좋은데?
저들은 도통 듣지.
뭐야? 다 끝났네, 이가. 아프지? 치겠지? 어, 나 죽는다.
땅거미가 몰려온다.
그냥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 씨, 아! 존나 아깝다, 이거. 아! 조금만 더 잘했다면. 어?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는 중. 으! 아! 아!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이애나의 재능이 있는 것 같아. 이렇게 돌았나? 안 죽어. 단단해요.
학살 중입니다.
와봐. 안 죽어! <laughs> 뭐하노? 피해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잠깐만, 뭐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 으! 으아!
마무
나 다이애나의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? 내가 여태까지 했던 가지무침 중에 거의 제일 좋은 것 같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전장의 지배자.
근데도 한 명 없구나. 일로 와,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가리? 일로 와! 좀 단단해요? 시원시원하잖아, 그냥. 아니, 삼 대 일도 이겨줘. 한타도 다 해줘. 박스가 워낙 많아가지고 그래도 그냥 죽여버려야겠다. 대가리? 우짜.
전장의 화신. 더블 킬.
<laughs> 나 인생 챔프 찾은 것 같은데?
거짓말은 이제 그만.
뭐야 얘.
저기야. 근데 너 다이다이 깨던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야.
더블 제압되었습니다. 전설의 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까비. 불쳐! 이리 와봐. 나 안 죽어.
처치했습니다.
단단해요. 이거 왜 top으로 안 썼지?
승리!
는 이제 정글러 인생 재미고, 다이애나 뭔가 이거 top으로 되게 좋은데. 아, 아 그래도 이 사십 개 다 채웠다 여러분들. 아, 쉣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네, 이게 사십 번째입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예, 지웠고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수 이상한데? 가서 죽어주는데. 얘는 뭐야? 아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았다. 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개꿀맛. 삼 대 삼 나쁘지 않다. 오, 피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. 에, 아프지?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점프 트럭에 치였네. 빨리 와볼래? 뭐야? 붕! 아우, 까비! 풀 뽑았고요.
적 더블 킬.
아, 오늘따라 bottom이 왜 이러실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미치겠네. 야!
우와!
학살 중입니다.
컷! 얘들아 좀 힘 좀 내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드는 뭐야? 아, 나 오늘 왜 이러냐 진짜 팀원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쉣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저건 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뭔 딜이야 이거. 잠깐만. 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떻게 안 되나? <laughs> 미친 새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참, 목이 커가지고 이게. 좋은데? 오케이. 어, 어, 뭐야 이거 왜 타죠? 오, 잘 탔다 이거. 좋은데? <laughs> 아니, 잘못 탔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탔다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캐리 되나 이거? 캐리 각인데?
학살 중입니다. 남
어이, 너 센데? 에이디 개수가 존나 높긴 한가 보다 스카너가. 쳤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! 어, 끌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! 우와! 가자! 가! <laughs> 존나 세다. 어, 이게 스카너인가? 와, 타워도 개빨리 밀어, 이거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캬.
날뛰고 있습니다.
오!
전장의 지배자.
까불지 마. 어? 웃자.
적을 처치.
달려! 어, 어. 한 개, 한 개, 어. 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밀어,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존나 세다. 꽝! 어? 이걸 들어와? 여기에! 아!
트리플 킬.
<laughs> 오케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 일로 와, 이 자식아.
당했습니다.
뭐야? 대갈. 대갈.
억제기가 파괴했습니다.
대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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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갈.
전설의 출현.
대갈. 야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야, 스카너 이거 후반 value 진짜 개사기네, 이거. 오, 쉣. 두 번째 사이클 드디어 다 돌렸다. 어, 쉣. 세 번째 사이클이 내가 볼 때 쇼본 거 같은데. 아, 근데 아직도 이십일 점이야. 아, 미치겠네. 아, 삼백 점 진짜 갈 수 있을까? 네, 못 가면 삭발. 자, 오늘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. 내일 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